경로로 안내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위연 성당을 나갑니다.
헛솔 식당 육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뭐 좀 보시고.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북청계 아이씨 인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헛솔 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북청계 아이씨 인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헛솔 솔솔 갑서 옆대리도 베리고 거먹 놈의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데 좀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